안녕, 토이장난감 자냐예요. 오늘은 이렇게 냉면을 가지고 먹어볼 거예요.
먹방입니다.
예. 이거 빠와요. 아이고, 먹어보세요.
저도 먹고 있어요.
맛있어요. 세 숟가락만 먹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세 숟가락.
면이 얼만큼 맛있나요?
많이요. 그러니까 하늘.
응? 응? 쫄깃.
쫄깃쫄깃해요.
네, 면이 정말 쫄깃쫄깃합니다.
오늘은 이렇게 칼국수를 먹어보았는데요. 여러분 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
정말 맛있겠어요.
그리고 토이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그리고 액체괴물과 그리고 액체괴물 했죠. 그 다음에 먹는 거랑 뭐 그런 거랑 등등 함께 돌아올게요.
등등
안녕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
안녕.
자냐가 큰 힘이 됩니다.